해당 사이트로 이동을 하게 되는데요. 서울시청 광장이 나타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좌측 상단에 주소를 입력하시면 되는데요. 주소를 입력하신 후 엔터를 치시면은 우편번호와 주소가 나타나는데요. 여기에서 우편번호를 클릭을 하시면 해당 현장으로 화면이 이동을 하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부동산 거래 및 건축 행위 시 부동산이나 건축 관련 자료 수집을 위한 유용한 웹사이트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알아보는 순서는 법규 관련, 건축 행위 및 건물 관리, 지도, 기타로 총 네 개의 카테고리로 구성되며 각각 세 개 내지 네 개 정도 자주 활용되는 홈페이지와 사이트 구성 내용을 알아보겠고요. 그 중에서 쓰리디 지도인 S맵을 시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A. 법규 관련 사이트인데요. 어, 첫 번째로는 국가법령정보센터, 건축법을 포함한 각종 법률, 기준, 지침, 고시를 열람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자치법규 정보 시스템인데요. 조례죠. 도, 시, 군, 구에 대한 조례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자치단체 홈페이지인데요. 건축 기준이라든가 심의 기준, 지구단위계획 관련 내용들을 열람하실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는 국토교통부인데요. 민원마당 탭에 가시면은 자주 하는 질문이나 전자민원 처리 공개 방이 있는데요. 질의회신 사례라든가 어, 질의가 가능하시겠습니다. 두 번째, 건축행위 및 건물관리 사이트인데요. 어, 첫 번째로 세움터 건축행정시스템이 있는데요. 허가라든가 용도 변경, 건축물 대장 열람, 건축 통계 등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건축물 생애이력 관리 시스템이고요. 건축물 해체, 건축물 점검 등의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정부 이십사인데요. 건축물 대장 열람을 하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지도 관련 사이트인데요. 뭐 많이 아시는 네이버나 다음, 구글 지도 등이 있고요. 위성, 거리, 항공뷰를 어, 제공하며 어, 거리 등을 측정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국토정보 플랫폼의 국토정보 맵 탭을 보시면은요. 크게 통합지도 검색과 국토통계지도가 있는데요. 어, 통합지도 검색에는 수치지도나 항공사진을 열람할 수 있고요. 국토통계지도는 인구나 건물, 토지 총 이백 개 정도의 국토지표를 통한 통계 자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어, 세 번째로는 S맵인데요. 어, 서울시 쓰리디 지도입니다. 대지나 건물 높이, 지형, 보행자 뷰 등을 제공하고요. 잠시 후에 어, S맵에 대해서 시연을 해보겠습니다. 네 번째로는 브이월드인데요. 전국 쓰리디 지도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대지나 건축물 높이, 교통시설 등에 대한 내용을 열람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S맵을 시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시 쓰리디 지도인 S맵을 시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색창에서 S맵을 입력하신 후에 S맵 사이트를 클릭을 하시면 해당 사이트로 이동을 하게 되는데요. 서울시청 광장이 나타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좌측 상단에 주소를 입력하시면 되는데요. 주소를 입력하신 후 엔터를 치시면은 우편번호와 주소가 나타나는데요. 여기에서 우편번호를 클릭을 하시면 해당 현장으로 화면이 이동을 하게 됩니다. 여기에서 화면 확대를 하신 후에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해서 방향을 바꿀 수 있고요. 오른쪽 중앙부에 거리뷰, 거리 측정, 표고, 면적, 지도 저장, 지도 공유 이렇게 여섯 가지 탭이 있는데요. 어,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맨 위에 있는 거리뷰를 클릭을 하시면은 보행자뷰와 네이버 거리뷰와 골목길 거리뷰가 있는데요. 어, 보행자뷰는 현재 쓰리디 지도상에서 보행자 높이에서 거리를 볼 수 있는 것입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보행자 view의 조작 방식은요, 화면 중앙부 하단에 있고요. 오른쪽으로 방향을 회전하고 왼쪽으로 방향을 회전하고 전진, 후진, 좌측 이동, 우측 이동, 어, 이렇게 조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네이버 거리뷰인데요. 네이버에서 제공하는 거리뷰를 어, S맵에서 연동해서 보여주게 됩니다. 닫기 누르시고요. 그 다음에는 골목길 view인데요. 네이버 거리 view에서 제공하지 않는, 즉 네이버 거리 view는 차량을 이동해서 촬영을 하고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차량이 들어갈 수 없는 곳은 촬영이 네이버 거리뷰에서는 볼 수가 없습니다. 어, S맵에서는 이런 부분을 사람이 촬영을 해서 제공을 하고 있는데요. 한번 시연을 해보겠습니다. 어, 골목길 거리뷰를 누르신 후에 누르시면 어, 이렇게 노랗게 어, 골목길이 나타나게 됩니다. 차량이 들어갈 수 없는 골목길들인데요. 여기서 노란색 부분을 클릭을 해주시면 골목으로 골목길 거리뷰가 나타나게 됩니다. 아주 유용한 기능이 되겠습니다. 현장을 가보지 않고도 골목길을 확인할 수 있는 기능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거리 측정인데요. 뭐 거리 측정은 스타트 영에서 오십오 점 칠 미터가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거리를 측정을 하시면 되고요. 다음으로는 표고인데요. 표고는 대지 높이라든가 도로 높이 아니면 건축물 높이에 대한 아주 유용한 기능이 되겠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표고를 누르시고 탭을 누르시고 어, 원하시는 곳에 클릭을 하시면 십 점 일, 횡단보도 쪽에는 십일 점 이, 높이 차이가 일 점 일 미터 차이가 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건물 높이를 한번 확인해 보시면은요, 에이치 팔 점 사, 건물 높이가 팔 점 사라는 얘기고요. 에이치 십구 점 구, 에이치 이십삼 점 일 이렇게 각각 건축물 높이가 나타나게 되고요. 그 아래에 있는 숫자는 지반 레벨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수집된 정보들을, 어, 지도 저장이라는 기능을 이용해서 자료를 확보할 수가 있는데요. 저장된 파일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확대해서 십 점 일, 십일 점 이, 팔 점 사, 십구 점 구, 이십삼 점 일 이런 식으로 자료를 저장해서 보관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보고 싶은 방향으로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해서, 어, 방향을 돌리시고 휠을 이용해서 확대 축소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기타 사이트인데요. 첫 번째 토지 이음, 토지 이용 계획 확인원을 열람하실 수 있고요. 건축 행위 제한 내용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대법원 인터넷 등기소인데요. 등기부 등본 열람 및 발급이 가능하겠습니다. 세 번째 부동산 정보 통합 열람인데요. 기본 토지, 건축물, 토지이용계획 확인원, 공시지가, 경계점 좌표를 열람하실 수 있는데요. 업데이트가 늦은 관계로 참고용으로만 활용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이상과 같이 자주 접하게 되는 것을 중심으로 총 열네 개의 건축 및 부동산 관련 사이트를 알아보았는데요. 필요한 자료를 쉽고 빠르게 수집하고 검토해서 의사결정을 하거나 전문가와 상담을 진행하신다면 신속하고 정확한 상황 대처가 가능하시겠습니다. 참고로 국토교통부 자주 하는 질문과 쓰리디 지도, 부동산 정보 통합 열람 사이트를 고정 댓글에 게시해 두었습니다. 한번 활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